윈스턴?
음? 무슨 일이에요, 메이?
우리 사람이 좀 부족한 건 아닐까요?
서로 떨어지지 않으면 괜찮을 거예요. 다들 분명 오고 계시겠죠?
띵동 안내 말씀드립니다. 곧 목적지인 파리에 도착합니다.
우리 차례군요.
이제 전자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날씨는 전체적으로 흐리고 매우 높은 확률로 널 섹터 침공이 있겠습니다. 아저씨, 착륙 지점 확보해줘. 우리도 바로 따라갈게.
늦기만 해봐.
왜 하필 지금 공격하는 걸까요?
모르겠어요, 메이. 어쨌든 저들을 도와야 해요. 우리들만이 도와줄 수 있어요. 봉주르 경관님, 도와주러 왔습니다.
C'était un singe?
잘했어요, 메이.
고마워요.
조심해!
시민들을 대피시켜요.
알았어요. 뭐지?
아? 다들 피해!
윈스턴! 메이, 정신 차려! 윈스턴!
메이.
부상이 심해. 일단 빠져야겠어.
트레이서, 다들 데리고 가죠. 내가 버텨볼게.
하지만 떨어지지 말랬잖아요.
걱정 마요. 바로 따라갈게요.
늦기만 해봐.
겐지 씨.
야호! 해결사들이 왔어!
안녕, 윈스턴.
에코님.
제가 돌봐드릴게요.
우와.
방벽 전개! 저걸 대체 어떻게 막죠?
메이, 그 배낭.
어?
바로 그거예요. 트레이서님, 펄스 폭탄.
여기 있어.
슬슬 위험하오.
됐어요.
달려!
알았어.
잡았다!
우리가 승리했다네, 친구들.
안녕, 언니.
브리기테? 와, 언제 이렇게 컸어? 모두들, 여긴 메이예요.
아, 안녕하세요.
매력적이시오.
아저씨.
합류한 걸 환영하오.
고마워요.
무시유. 그럼 이제 오버워치가 돌아온 건가요?
네, 그렇고 말고요.